부인 서해순 씨가 두 번째로 경찰에 나와서 조사를 받았는데 영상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혹시 추가로 뭐 제출하신 자료나 이런 거 있으세요?
그 서류만 오늘 다 했어요.
오늘 이상호 기자 관련해서 뭐 무고죄나 명예훼손 혐의로
이종훈 씨 영상을 봤는데 첫날 출석했을 때 무려 합쳐가지고 50분이나 인터뷰를 했는데 어제는 그냥 별말 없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혹시나 지금 불리한 것을 느낀 게 아니야.
예.
그러니까 10시간 30분 2차 소환에서 검찰의 어떤 그 질문들이 자신이 생각하지 못한 질문들이 나왔고 또 그것 때문에 자신의 어떤 불리함, 그것 때문에 사실은 지난번과 다르게 저렇게 서둘러 자리를 뜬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지난번과 거의 9시간, 10시간 30분이라면 1차와 2차가 큰 차이가 없거든요.
예.
그런데 1차 조사 때도 그때 너무 피곤하다 해갖고 야간 조사를 거부하고 그냥 나왔는데 30분간 어쨌든 열정적으로 온 힘을 다해서 그렇게 그 기자들 앞에서 이야기를 했으면
아, 피곤하다고 해서 나왔는데 30분간 얘기를 했죠.
그렇죠.
예.
굉장히 열정적으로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번에 말을 굉장히 아끼고 있습니다. 물론 검찰이 그렇게 좀 예상치 못한 질문을 했을 수도 있지만 두 번째 가능성은 또 이것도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때 30분 동안 이야기한 것이 언론에 어떻게 타고 그것이 어떤 반응이 왔다.
예.
그게 자기한테 그렇게 꼭 유리하진 않은 어떤 걸 판단을 해서 지금부터 말을 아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했을 수도 있고요.
예, 예.
여러 가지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그렇겠죠. 50분 동안 얘기를 해가지고 언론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못 받았거든요. 일단 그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오히려 여론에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고 본다면 굉장히 치밀하고 전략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요.
예.
사실 그렇습니다. 그 조사를 앞두고 그 앞에서 저렇게 많은 취재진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본인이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저렇게 본인 얘기를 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예, 예.
굉장히 전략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조사 이후에 조사 과정의 내용도 숙고하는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여론이 나한테 어떻게 변화됐는지 그 부분도 본인이 체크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게 나한테 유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별다른 말을 안 했을 수 있고요. 특히 경찰에서도 조금 자제할 것을 부탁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생각해 보시면 경찰 입장에서 이렇게 조사받으러 나오는 사람이 조사도 하지 않았는데 억울하다면서 이렇게 장시간 인터뷰하는 것이 수사기관 입장에선 달갑지 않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제를 할 것을 요청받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서해순 씨가 받고 있는 혐의가 이제 소송 사기하고 유기치사 부분인데, 유기치사 관련해가지고 경찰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망한 후에 병원에 연락을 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서해순 씨 주장에 의하면. 그전에는 병원에 가서 사망을 했느냐, 치료 도중에 사망했느냐 논란이 있었는데 사망한 후에 병원에 연락을 했다는 게 서해순 씨의 주장이다.
그렇습니다. 병원에서 딸이 사망한 후에 즉시 112 신고를 했다라는 것이 이제 서해순 씨 주장인데요.
예.
일단은 이 부분이 유기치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뭐 소송 사기는 사실 어떤 객관적인 사실이 토대가 돼서 증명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딸을 어떻게 교육시켰고 마지막에 딸이 이제 폐렴으로 사망할 당시에 과연 어떤 처치를 했고 신고를 제때 했고 그 당시에 어떤 조치를 취해서 만일의 경우 급박하게 정말 제대로 신고했다면, 그리고 112 신고를 제때 했다면 사실은 또 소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상호 기자가 굉장히 집요하게 이 부분을 지금 파고들고 있었던 것인데요. 그래서 병원에서 딸이 사망한 후 즉시 했다라고 이제 서해순 씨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이와 관련해서는 이제 김광석 씨의 유족들, 가족들 입장에서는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좀 배치되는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경찰 조사를 받았을 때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집중적으로 경찰이 상황 파악을 위해서 물었을 거고요.
예.
서해순 씨는 사실은 상당히 오래전 시간 얘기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직접적으로 경찰에게 설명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그 당시에 조사에서 느꼈던 당혹감들도 있었을 수 있기 때문에 언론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하게 초기에 했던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을 수 있다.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칫하면 이것이 굉장히 자신이 유죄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것 때문에 서해순 씨가 상당히 신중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쟁점은 이거라고 그럽니다. 119 신고를 고의로 늦췄느냐는 것인데, 근데 하지만 저는요, 딸아이가 아픈데 사망할 때까지 기다리고 병원에 연락했다는 것 자체도 잘 이해가 안 돼요.
네. 그게 진짜 그러니까는 약간 좀 헷갈리고 있는데, 그러니까는 이 서해순 씨가 그 전에 했던 이야기는 어쨌든 딸이 툭 하고 쓰러져서 물 달라고 하더니 쓰러져가지고 뭐 황당했다.
예. 예.
그러면서 바로 119에 신고했고 옮기던 중에 숨졌다.
그랬죠. 예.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또 뭐 숨진 다음에 연락을 했다, 신고를 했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119 신고를 언제 했느냐가 쟁점이 되고 있는 거고 지금 서해순 씨가 이야기하는 신고 시점하고 유족들이 주장하는 거하고 좀 안 맞는다고 하니까 그래서 쟁점이 세 개인데 그러니까 이 서연 양을 평소에 어떻게 대했느냐, 그리고 또 하나가 아픈 다음에 진료를 어떻게 했느냐, 그리고 사망한 당일에 119 신고를 어떻게 했느냐, 이게 세 가지가 쟁점인데 지금 평소의 부분에 대해서는 교육에 관련된 자료를 제출했다.
예. 예. 예.
그리고 아팠을 때 상황에 대해서는 진료 기록을 제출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그 사망한 당일의 상황은 사실은 다른 사람은 아무도 현장에 없었고 서해순 씨만 그 자리에 있었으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 동거남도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뭐 그분들이 뭐라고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제3자가 뒤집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은 사람이 폐렴으로 죽어가는 상황에서 감기약만 먹였다는 것도 이상하고, 그리고 사망한 당일날 괜찮았던 사람이 갑자기 물을 달라고 하더니 툭 쓰러졌다.
그렇죠. 예. 예.
이건 거의 뇌출혈에 준하는 상황인데 폐렴으로 그렇게 급작스럽게 사망했다는 것도 좀 이상하고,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모든 사람이 이상하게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서연 양이 몸이 이 일반인의 몸 상태하고는 좀 달랐기 때문에 그 상황이면 좀 더 급성으로 진행될 수도 있는 것이 아니냐.
예. 예.
여기에 대해서는 의학적으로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김광석 씨 유족 측에서는 굉장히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범죄 혐의 충분히 소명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한번 변호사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법조인 시각으로는 도대체 어떻게 하려고 저렇게 하시나라는 생각이 일단 먼저 들고, 왜냐면은 본인이 한 이야기들이 뭐 저도 어차피 이상호 기자랑 같이 일을 하면서 원치 않든 <laughs> 하든 간에 많은 자료를 좀 접했지 않습니까? 저희가 일단 고소고발장을 내기 전에 많은 제보와 뭐 자료들을 일단 취합을 해서 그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고소장을 냈기 때문에 일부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상당히 지금까지 범죄 혐의에 대해서 수긍할 만한 간접 정황 증거라든가 뭐 그런 자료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해순 씨가 방송에 나와서 모든 그 혐의나 행위들에 대해서 다 일관되게 부인하는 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어떻게 책임을 질 건지 솔직히 제가 뭐 걱정할 부분은 아닌데 좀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변호사 얘기한 것처럼 내가 걱정할 부분은 아닌데 좀 우려된다고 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한테 지금 무고한다라고 강하게 경고하고 압박하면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변호사 입장에서는 저렇게 얘기했다가 그 후폭풍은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느냐. 우리는 무고에 대해서 자신 있다라는 걸 저렇게 간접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이고요.
예.
특히 무고로 고소할 테면 해봐라. 우리는 이 많은 자료와 증거, 정황 증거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두렵지 않다라는 것을 굉장히 점잖게 얘기하려고 노력한 걸로 보여서 사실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언론에 노출시키지 않은 다른 증거가 있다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다른 정황 증거들이.
그 증거가 무엇일까? 혹시 그 서해순 씨가 경찰 조사 받는 과정에서 그런 증거들이 하나하나 하나씩 등장을 하면서 이런 사실에 대해서 추궁했을 때 서해순 씨가 혹시 긴장하거나 위축돼서 저렇게 2차 조사 때는 입을 함구하게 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서 그 말씀하신 뭐 여러 가지의 정황 증거가 있다.
예.
그리고 뭐 언론에 일부러 얘기하지 않은 증거도 있다. 그것이 무엇일까? 저희는 그 부분에 따라서 진실이 가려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조사가 끝난 다음에는 대중에게도 좀 알려서 대중들도 이게 서해순 씨 말이 맞는지 이상호 기자의 말이 맞는지 굉장히 궁금한 상황이거든요.
예.
조만간 좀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경찰이 지금 수사를 굉장히 꼼꼼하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상호 기자를 또 부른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또 맞춰보겠죠. 서해순 씨 진술한 거에 대해서.
네, 그렇죠. 지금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부분이 이제 그쪽 유족 측 변호사만이 아니라 이상호 기자도 사실은 지금 이야기하고 싶으나 지금 이야기하면 이 서해순 씨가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함으로 여러 가지들 별도의 발언 인터뷰를 자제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저도 되게 궁금하고요. 왜냐하면 이상호 기자가 지금 좀 비판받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요.
약간 좀, 그렇죠.
왜냐하면 기자가 어찌됐든 이 뭐 영화 감독처럼 다큐멘터리도 만들었지만 언론인으로 행세를 했고 지금까지 기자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최소한 기자라면 결정적인 어떤 증거가 없이 어떠한 사람을 살인범이다라고 지금 사실은 그걸 공표하는 거 아닙니까?
예. 객관적인. 예.
그렇다면 현재까지는 서해순 씨의 어떤 인터뷰, 대응 인터뷰가 아무리 좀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그런 뭐 태도를 보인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증거가 아직 없으므로 이상호 기자한테 굉장히 비판이 많이 가는데 그런 대목을 또 인지를 하는 것 같아요, 이상호 기자도.
예. 예.
그래서 SNS 올린 글을 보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게 길어질 것 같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빨리 뭐 결정적인 증거를 내놔라라는 세간의 비판에 대해서 아 이게 짧지는 않을 것 같다.
예.
좀 더 기다려달라라는 메시지로 들리고 두 번째는 그래도 내가 뭔가를 지금 갖고 있다.
예.
라는 증거를 갖고 있다라는 이 두 가지 다분히 어쨌든 그 비판의 인지를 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것이 만약 그런 것이 결정적인 게 없다고 한다면 나중에 후폭풍이 이상호 기자한테 더 많이 오겠죠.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내용은요. 예.
즉시 112 신고를 했다라는 것이 이제 서해순 씨 주장인데요. 일단은 이 부분이 유기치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뭐 소송 사기는 사실 어떤 객관적인 사실이 토대가 돼서 증명이 될 수 있지만 그러나 딸을 어떻게 교육시켰고 마지막에 딸이 이제 폐렴으로 사망할 당시에 과연 어떤 처치를 했고 신고를 제때 했고 그 당시에 어떤 조치를 취해서 만일의 경우 급박하게 정말 제대로 신고했다면 그리고 112 신고를 제때 했다면 사실은 또 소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지 않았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상호 기자가 굉장히 집요하게 이 부분을 지금 파고들고 있었던 것인데요. 그래서 병원에서 딸이 사망한 후 즉시 했다라고 이제 서해순 씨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이와 관련해서는 이제 김광석 씨의 유족들, 가족들 입장에서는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좀 배치되는 부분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경찰 조사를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별다른 말을 안 했을 수 있고요. 특히 경찰에서도 조금 자제할 것을 부탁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생각해 보시면 경찰 입장에서 이렇게 조사받으러 나오는 사람이 조사도 하지 않았는데 억울하다면서 이렇게 장시간 인터뷰하는 것이 수사기관 입장에선 달갑지 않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제를 할 것을 요청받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서해순 씨가 받고 있는 혐의가 이제 소송 사기하고 유기치사 부분인데, 유기치사 관련해가지고 경찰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망한 후에 병원에 연락을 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서해순 씨 주장에 의하면. 그전에는 병원에 가서 사망을 했느냐, 치료 도중에 사망했느냐 논란이 있었는데 사망한 후에 병원에 연락을 했다는 게 서해순 씨의 주장이다.
그렇습니다. 병원에서 딸이 사망한 후에.
예.
들이 나왔고 또 그것 때문에 자신의 어떤 불리함, 그것 때문에 사실은 지난번과 다르게 저렇게 서둘러 자리를 뜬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지난번과 거의 9시간, 10시간 30분이라면 1차와 2차가 큰 차이가 없거든요.
예.
그런데 1차 조사 때도 그때 너무 피곤하다 해갖고 야간 조사를 거부하고 그냥 나왔는데 30분간 어쨌든 열정적으로 온 힘을 다해서 그렇게 그 기자들 앞에서 이야기를 했으면
아, 피곤하다고 해서 나왔는데 30분간 얘기를 했죠.
그렇죠.
예.
굉장히 열정적으로 얘기를 했죠. 그런데 이번에 말을 굉장히 아끼고 있습니다. 물론 검찰이 그렇게 좀 예상치 못한 질문을 했을 수도 있지만 두 번째 가능성은 또 이것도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 때 30분 동안 이야기한 것이 언론에 어떻게 타고 그것이 어떤 반응이 왔다.
예.
그게 자기한테 그렇게 꼭 유리하진 않은 어떤 걸 판단을 해서 지금부터 말을 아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했을 수도 있고요.
예, 예.
여러 가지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그렇겠죠. 50분 동안 얘기를 해가지고 언론으로부터 좋은 평가를 못 받았거든요. 일단 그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 오히려 여론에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다고 본다면 굉장히 치밀하고 전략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요.
예.
사실 그렇습니다. 그 조사를 앞두고 그 앞에서 저렇게 많은 취재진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본인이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저렇게 본인 얘기를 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예, 예.
굉장히 전략적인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조사 이후에 조사 과정의 내용도 숙고하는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여론이 나한테 어떻게 변화됐는지 그 부분도 본인이 체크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게 나한테 유리하지
부인 서해순 씨가 두 번째로 경찰에 나와서 조사를 받았는데 영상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어머니 어떤 거 얘기 많이 하셨는지, 어떤 거 좀 이렇게 좋다고 하셨는지, 혹시 추가로 뭐 제출하신 자료나 이런 거 있으세요?
그 서류만 오늘 다 했어요.
오늘 이상호 기자 관련해서 뭐 무고죄나 명예훼손 혐의로 구속 가능성이
이종훈 씨 영상을 봤는데 첫날 출석했을 때 무려 합쳐가지고 50분이나 인터뷰를 했는데 어제는 그냥 별말 없이 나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실은 많은 분들이 혹시나 지금 불리한 것을 느낀 게 아니야.
예.
그러니까 10시간 30분 2차 소환에서 검찰의 어떤 그 질문들이 자신이 생각하지 못한 질문.